어제 하루 임보한 분이 우리 그리 예쁘게 해가지고 데리고 왔어요.
벌써 좋아하네.
자, 이거
봤어 어제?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유, 진짜 할 말이 없어요. 아, 미안해서 할 말이 없어요. 내가 로또 되면은 내가 절대 안 잊어버릴게요. 이편이 신랑은 아니요. 가자. 네, 인사하고 가야지. 야, 인사, 인사.
예쁘다.
좋은 대로.
타네. 응, 탈라고 하나.
그리가 배고파서 뭐 좀 주세요 하고 지금 <laughs> 저러고 있어요. 배고파요. 앞에 뭐 좀 없수?
좀만 참아. 휴게소 가서 줄게.
그리 배고파요. <laughs> 휴게소 가서 뭐 사줄게요. 그리 뭐 좀 주세요.
여기만 쳐다보고 있네.
펫택시 아줌마. 아이고, 조금만 참어. 그리야? 아, 휴게소 가서 뭐 좀 사줄게. 그리야, 이리 와. 어쩌 위험하니까. 위험하니까.
응. 자, 응.
배고파요. 양념 들어가지 않은 걸로, 탈 안 날 걸로. 그만 줘, 이제.
이거?
응. 너무 많이, 아, 하나 더 줘?
배고픈 게.
배고파서.
예? 아니, 아니, 아니.
배고파요. 안 먹는다.
왜 안 먹지?
그리야, 가자.
배부른가?
비오줌 안 싼다. 오줌 성상. 아, 오줌 성상. 오줌 성상이다.
아, 도착했어요. 오줌 싼다. 오줌 정상이다.
키 오줌 안 싼다.
정상. 정상. 코코가 앞으로 살 집에 도착했네. 여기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예, 예, 예. 아이고, 우리 그리, 코코가 산다네. 그리가 사는 건데.
어, 말랐다.
<laughs> 예, 지금. 아, 밥 안 먹었어요.
아, 예.
예, 밥 이제 토할까봐 밥.
아, 잘 됐어요. 병원 어차피 가갖고 검사하면은 차라리 빈속이 나아요.
어. 아, 토마토, 아니,
조금 먹었어요.
예, 괜찮아.
방울토마토 조금 몇 개 먹었어.
그 정도는 괜찮아.
응, 응.
근데 애가 원래 말랐네.
이 약 꼭
그러니까, 야.
네네네.
챙겨줘야 돼.
예.
하루 먹으니까 바로 피오줌이 넘치네.
너무 순하다, 얘가.
괜찮아. 우리 지금 윈디 아파갖고
순하고.
예, 예.
어차피 지금 병원 가야 되거든요.
예, 그래요. 아, 그래야 잘 살아라.
그래야,
치료 잘하고.
그래, 이리 와. 그래, 이리 와. 옳지.
응. 누군가 하고 조금 적응 좀 해야지, 이제.
괜찮아. 어, 괜찮아.
아이고.
응. 또 바뀌어, 또 바뀌어.
어,
<laughs>
뒷걸음질 치네.
응, 그래.
괜찮아.
가셔요, 먼저.
네.
예.
이리 와.
안 갔네.
아니야.
안 와봐, 안 와야겠네.
<laughs>
어, 안아줄게. 옳지.
괜찮아, 괜찮아. 응, 응.
안아줄게, 안아줄게.
하도 버림을 많이 받아가지고, 응.
그러게.
사가.
괜찮아. 괜찮아. 미안해.
응. 얼굴은 처리해드릴게요.
미안해, 미안해.
응.
네네네네.
사진 좀 찍어주세요.
수고 많으셨어요.
병원 가는 거라 가족.